여기 전함이 하나 있다. 튼튼한 장갑과 강력한 주포, 그리고 가슴이 웅장해지는 함포음까지. 현재까지도 수많은 밀리터리 매니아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다. 그리고 여기 항공모함이 하나 있다. 함재기를 탑재해 전함의 함포가 닿지 않는 먼 거리까지 공격하며 최종적으로는 전함을 물리치고 현대 군함의 꽃이 되었다. 그렇다면 여기 강력한 주포와 이와 많은 함재기까지 모든 것을 가진 완벽한 군함이 하나 있다. 오늘 이야기할 NAVY썰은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군함, 이세급 항공전함이다. 이세급 항공전함. 이 군함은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군함으로 함재기를 통한 공습과 함포를 이용한 공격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게 설계되었다. 하지만 처음부터 항공전함으로서 개발된 것은 아니었다. 이세급 전함이 건조되기 시작된 건 후소급 전함이 건조되고 난 직후였다. 당시 일본은 후소급 이 번함 야마시로까지 진수를 완료한 상태였다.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듯 후소급 전함은 일본이 최초로 만든 슈퍼 드레드노트급 전함인지라 진수가 되자마자 이 군함이 결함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다. 따라서 일본 해군은 사 번함까지 예정되어 있던 기존 계획을 폐지하고 후소급 전함의 문제점을 개량하고 재설계해 새로운 전함을 두 척 건조하기로 한다. 이세급은 언뜻 보기에는 후소와 매우 비슷해 보인다. 하지만 후소급의 문제점을 개선한 전함답게 군데군데 다른 점이 눈에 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삼 번, 사 번 포탑의 배치이다. 기존 후소급은 적층식으로 갑판 위에 일 번부터 오 번 포탑까지 얹혀있는 형태였지만 이세급의 경우 삼 번 포탑부터 육 번 포탑까지 선체 위에 얹혀져 있는 형식이다. 이렇게 설계함으로써 후소급보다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었고 함의 안정성이 증가한다. 또한 후소급에 비해 자유각 장전 방식을 채용해 어떤 각도에서도 장전이 가능하도록 설계했다. 부포는 백사십 밀리미터 단장포를 장착해 후소급의 백오십이 밀리미터 단장포보다 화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일본인의 신장을 고려한 조치였다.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과 비교해 백사십 밀리미터 포탄은 가벼웠기 때문에 장전수가 더 쉽게 장전을 할 수가 있었다. 그리고 포탄이 가벼워진 만큼 속사가 가능해서 어뢰정의 위협이나 구축함과의 교전이 가능했다. 또한 후소급과 비교해 전장이 삼 미터나 길어지면서 직진 항주성이 개선됐고 후소급보다 장갑을 더 두텁게 유지해 후소급보다 더 나은 방어력을 가질 수 있었다. 보일러 또한 개선점이 있었다. 후소급 전함은 미야하라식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었다. 이 보일러는 일본이 영국의 라이센스를 받아 만든 국산 엔진이지만 연비가 끔찍하게 안 좋다라는 결함이 있었다. 하지만 이세급 전함은 로호 한보식 보일러를 채용해 연비를 향상시켰고 후소급 대비해 항속 성능 또한 좋아졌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이세급 전함은 후소급 전함의 개량형으로 후소급 전함에 산재해 있던 문제점을 어느 정도 개선한 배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이세급은 이런 정상적인 전함이 아니다. 흔히 아는 이세급은 전방에는 주포가 있고 후방에는 항공갑판이 있는 형식이다. 사실 이세급 전함은 별다른 특이사항만 없었다면 전함으로서 사용할 생각이었다. 하지만 어떤 사건들이 이 전함을 급격하게 개조하게 되는 원인을 만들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미드웨이 해전이다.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이 그렇게도 자랑하던 일 항전과 이 항전의 항공모함 네 척이 모두 침몰한다. 이 때문에 일본은 항공전력 보강이 필요했고 항공모함 히류를 개량한 운류급 항공모함 네 척을 건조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운류급 항공모함이 건조가 완료돼 배치할 때까지는 빨라도 천구백사십사 년 이후였기 때문에 그 사이에 항공전력을 메꿔줄 필요가 있었다. 이미 일본은 빠르게 항공전력을 늘릴 꼼수로 기존 수상함에서 사용하는 수상기 탑재량을 늘리고 폭장을 할 수 있도록 개장하기도 했다. 일본 해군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있던 군함을 항공모함으로 개조하기 위해 대상을 몰색하고 있었다. 야마토급을 제외하고 여러 후보군이 언급되었다. 여기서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주포사격 훈련 중 사고다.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 후소급, 이세급, 나가토급을 포함해 이오나다에서 주포 사격을 하던 중 휴우가의 오 번 포탑에서 장약이 포탑 내부에서 폭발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이 때문에 오 번 포탑이 대파되고 오십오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다. 따라서 어차피 오 번 포탑 대파로 수리해야 될 겸 창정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세급 전함이 항공모함으로 개조하기로 결정된다. 그러나 항공모함으로 개조하려면 운류급과 비슷한 시기에 완료될 것 같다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완전한 개조에서 일부 포탑을 탈거하고 항공갑판을 설치해 운영하자는 타협안이 나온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완전한 형태의 이세급 항공전함이다. 만재배수량 삼만 팔천 톤, 전장 이백십구 미터, 전폭 삼십삼 점 팔 미터, 출력 팔만 팔백이십오 마력, 이십오 점 사 노트, 무장, 주포 삼백오십육 밀리미터 사십오 구경 이연장 포탑 네 기, 대공포 백이십칠 밀리미터 이연장 여덟 기, 이십오 밀리미터 삼 연장 및 단장포 총 사십 기, 백이십 밀리미터 이십팔 연장 로켓포 여섯 기, 함재기, 즈이운 수상기 및 스이세이 함상폭격기 총 스물두 기.
장갑, 현측 최대 삼백오 밀리미터, 갑판 최대 백삼십오 밀리미터로 이루어져 있다. 이세급 항공전함은 기본적으로 부족한 항공전력을 보충하기 위해 태어났다. 후방에 있는 항공갑판의 캐터펄트 두 기는 화약식 캐터펄트로 한 기당 일 분에 한 기씩 사출하는 게 가능했다. 오 번, 육 번 포탑을 철거하고 남은 공간을 격납고 및 항공유 저장고 등으로 만들어 항공모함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함재기는 스이세이로 천구백사십삼 년에 양산하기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예기로서 나름 준수한 급강하 폭격기였다. 즈이운 또한 수상기치고는 준수한 전투 능력과 폭장을 가지고 있었으며 전함이 가지는 넉넉한 배수량답게 포탑 두 개 철거만으로 스물두 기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었다. 문제는 즈이운이야 수상기 때문에 크레인으로 건져 올려 다시 운용이 가능했지만 스이세이의 경우 좁은 갑판에 착함하는 거는 힘들었다. 그래서 이세급 항공전함의 기본적인 전술은 적을 발견하면 일단 이함한 뒤 공격을 마친 즈이운은 회수, 스이세이의 경우 가까운 항공기지에 착륙한다는 방식이었다. 어차피 방어하는 입장에서 함대는 육상기지를 지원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운영은 일 차적으로 공격도 할 수 있고 항공기지에 착륙하면 보충도 가능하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 거다. 또한 함재기를 모두 사출하고 난 뒤 삼백오십육 밀리미터 주포를 여덟 문을 사용할 수 있어 항공모함과는 달리 포격전도 할 수 있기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이렇듯 이론적으로 보면 항공전도, 그 뒤 포격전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만능전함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세급 항공전함의 실전은 그리 좋지 못했다. 이세와 휴가는 각각 사십이 년 십이월과 사십삼 년 오월에 각각 공창에 들어가 개장을 해 사십삼 년 구월과 십일월에 완료되었다. 어쨌든 항공전함으로 기대하며 바로 실전에 투입하려고 했으나 개량된 스이세이의 양산 일정이 늦어지는 등 이세와 휴가에 사용할 함재기 편제가 완편되지 못해 일단은 수송작전에 종사해 동남아시아에서 일본으로 수송하는 물자를 호위하는 임무에 종사했다. 그리고 점차 미군의 대규모 공격이 확실시되던 천구백사십사 년 오월 이세와 휴가는 제육삼사 해군항공대가 편제받게 되면서 제사 항공전대로 편제가 된다. 다만 편제만 되었을 뿐 캐터펄트에서 즈이운을 사출하는 테스트하는 용도로만 사용되었고 마리아나 해전에서 실질적인 활약은 없었다. 그리고 난 뒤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대만 항공전에 의해 편제된 항공대가 사 항공전대가 아닌 필리핀 항공기지에 전용되면서 레이테만 해전 당시에 이세급 항공전함은 항공모함이 아닌 단순히 전함으로서 엔가노곶 전투에 참전하게 된다.
이처럼 이세급 항공전함은 항공기를 운영할 수 있는 전함으로서 사용될 예정이었지만 사실상 항공갑판이 있는 전함으로서 사용될 뿐 항공기를 이용한 전과는 없었다. 사실 이세급 전함은 설계 계획 및 시작부터 꼬였다. 이세급 전함은 건조되지 않을 수도 있었다. 앞서 말했듯 후소급 전함 삼 번, 사 번함이 취소되면서 이세급이 건조가 승인되었다곤 했는데 미국과 영국의 최신 전함들과 맞먹는 전함을 그것도 자국 기술만으로 해결하라는 조건은 불가능에 가까웠다. 때문에 콩고급을 확대 재설계한 후소급을 또 개량한 전함을 만든 거다. 결국 곤도 중장이 참고한 전함은 바로 와이오밍급 전함으로 천구백십이 년 취역한 구식 전함을 참고해 이세급을 설계하기에 이른다. 이러니 사실상 이세급은 후소급의 마이너 업그레이드 버전, 그 이상 그 이하의 수준도 아니었다. 그나마도 후소급의 문제점인 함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삼 번, 사 번 포탑을 선체 바로 위에 얹으면서 후소급보다 거주성이 더 떨어지게 돼 부포 공간을 거주구역으로 포함시켜 승조원들이 무기와 탄약 틈에서 잠을 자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 거기에 이세급은 백오십이 밀리미터였던 부포를 백사십 밀리미터로 바꾸는 대신 떨어지는 화력을 보충하기 위해 양현 합쳐서 이십 문의 부포를 가졌지만 선수 부포는 계속해서 침수가 이어지게 되니 결국 앞에 부포 두 문을 폐지해버린다. 물론 나중에 항공전함으로 개조하면서 부포를 모두 철거하고 대공포를 대량으로 배치해 항공전 능력을 향상시키긴 했다. 실제로 레이테만 엔간호고 전투에서 즈이카쿠 및 항공모함들이 격침되는 와중에 이세급이 무사히 살아돌아간 이유는 강력한 대공화망 때문이라는 것이 중론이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전함으로서 바라본 전과이며 이세급이 대규모로 개장을 한 이유는 어디까지나 항공전함으로서 역할을 수행하는 거였다. 바로 이 부분에서 항공전함이라는 존재의 허와 실이 나타나게 되는 거다. 이세급 항공전함의 결함 첫 번째는 항공전함 전술의 무의미성이다. 앞서 말했듯 이세급 항공전함은 먼저 적 함대에 항공전력을 투사하고 가까운 항공기지에 착함시킨 뒤 포격전에 임한다는 거였다. 이 뜻은 이세급 항공전함이 제대로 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항공기지가 근처에 있어야 한다는 건데, 굳이 항공기지가 있는데 가까운 해상에서 날려봤자 큰 의미가 없으며 차라리 항공기지에 항공기를 보충하는 게 더 나았다. 물론 항공모함인 만큼 어디에 있는지 몰라 기습에 유리할 수는 있으나 두 번째 결함인 화약식 캐터펄트가 발목을 잡는다. 이때 당시 캐터펄트로 사용된 방식은 유압식과 화약식인데, 당시 유압식 캐터펄트는 레인저, 요크타운급 항공모함, 그리고 일러스트리어스급 항공모함 등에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일본은 안타깝게도 이런 유압식 캐터펄트 기술이 부족해 사용하지 못했다. 그래서 일본의 항공모함들은 캐터펄트가 없이 항공기의 자력으로 이함하는 방식을 선택했는데, 이세급 항공전함은 갑판의 길이가 짧으니 화약식 캐터펄트를 이용해 이함시켜야 했다.
문제는 이 화약식 캐터펄트가 급격한 가속도가 붙어 기체와 파일럿에게 무리를 주고 캐터펄트도 계속해서 폭발 압력을 견뎌야 하는 등 캐터펄트 내구도에도 악영향을 줘 사실상 몇 번 사출하면 캐터펄트를 교체해야 하는 문제점이 되었다. 이런 화약식 캐터펄트 때문에 안 그래도 자원이 부족한데 따로 개조한 스이세이도 필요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차라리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제대로 된 항공모함으로 개조하는 게 훨씬 나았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항공전함이라는 컨셉 자체의 문제였다. 항공갑판을 넓게 깔자니 주포가 방해하고 전함으로서 주포 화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공갑판이 방해했다. 결국 이세급 항공전함은 이도저도 아닌 어정쩡한 물건이 되어버려 전함의 역할도 항공모함의 역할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결국 레이테만 해전 이후 더 이상 기름도 제대로 된 함재기도 없던 이세급 항공전함은 함재기 격납고 등을 커다란 수송용 창고로 개조해 사십오 년 이월 싱가포르에 있던 물자와 인력을 일본으로 수송하는 북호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친 전과 이후 구례항에 정박한다. 그 뒤 미군의 구례항 대공습으로 인해 이세급 항공전함은 사십오 년 칠월 말 침몰하며 함생을 마무리하게 된다. 웃긴 건 구례항에 정박해 고정포대로 사용되기에 연료를 야마토급으로 옮겼는데 이 연료로 한 작전이 바로 텐니치고 작전, 야마토의 마지막 작전이었다. 결론을 내보면 이세급 항공전함은 그래도 후소급보다는 나았다 라고 평가할 수 있다. 실제로 후소급 전함은 제대로 된 전과라는 게 없고 수리가오 해협에서 침몰했지만 이세급의 경우 수송 임무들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으며 엔가노곳 해전에서 충실한 대공무장을 활용한 교전까지 그나마 후소급보다는 전과가 있는 함생을 살았다고 할 수 있다. 문제는 그 전과라는 게 항공모함으로서의 삶도 전함으로서의 삶도 아닌 수송선으로서 활약했다는 점이 아이러니한 점이지만 말이다. 그나마 이세급 항공전함의 의의라고 한다면 일본 항공모함으로서 유일하게 캐터펄트를 사용했다는 점을 들 수 있으며 일본 전함 중에서 충실한 대공사격 장비 덕분에 다른 항공모함과 비교해 공습에서 살아남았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다. 여담이지만 아직 이세급이 전함이었던 천구백이십칠 년 휴우가는 한반도 주변에서 해상기동을 하고 있었다. 그러다 삼월 이십구일 수중 암초를 들이받게 되었고 좌초되는 사건이 발생한다. 사고 이후 일본 해군은 가거도 서쪽 사십팔 킬로미터 해상에서 수심 칠 점 팔 미터 아래에 있는 수중 암초를 확인하고 이를 휴우가쇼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한다. 이 이름은 일항초라고 불리며 광복 이후에도 일항초라는 이름으로 계속 사용해왔다. 그러나 이천육 년 해양지명위원회에서 이 지명을 변경하기로 결정했고 지금은 가거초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다. 현재는 가거초 종합해양과학기지가 건설돼 해양조사 및 여러가지 자료를 관측하고 있다.